안녕, 이쁜이들 잘 있었어? 오늘은 내가 돈 벌고 나서 제일 잘한 일을 얘기해 보려고 해. 니네들이 꼭 했으면 하는 일이고 내가 이 일을 안 했더라면 평생 후회했을 것 같은 일이야. 한 달에 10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모았어. 적금 통장에. 원래 모으는 돈 외에 내가 아껴서 추가로 저금을 한 거야. 그리고 연말정산을 받거나 보너스를 받거나 매월 들어오는 돈 외에 더 여분의 돈이 생기잖아? 그러면 그런 돈도 모았어. 그래서 300만 원을 모아서 부모님이랑 4박 5일 태국 여행을 다녀왔어. 어릴 때는 가족들이랑 여행 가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직장 생활하고 돈 벌고 그러면 뭐 짬이 나거나 휴가 기간에는 친구들이랑 다니거나 그런 일들이 많지 부모님이랑 여행 갈 생각은 잘 안 하는 것 같아. 근데 언니는 외동딸이고 자식이 나 하나밖에 없고 내가 돈을 벌면 돈을 모아서 꼭 부모님이랑 같이 여행을 한번 가야겠다 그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. 그래서 한 1년 넘게 걸렸던 것 같아. 돈을 모으는 데까지 열심히 모아서 돈을 마련해서 태국으로 여행을 갔어. 자유여행으로 갔고 4박 5일 일정이었고 동남아니까 물가가 싸잖아. 좋은 호텔에 묵고 먹고 싶은 거 원하는 거 다 해도 충분했어. 근데 가족여행을 가려고 하잖아? 그러면 세 가지 난관에 부딪히게 돼 있어. 내가 해봤잖아? 첫 번째 난관은 꼭 부모님 중에 한 분이 안 간다고 해. 왜? 돈이 아깝다. 자식이 힘들게 번 돈으로 여행을 간다는 게 미안하고 부담스러우신 거지. 요즘은 많이 달라졌지만 예전만 해도 부모님들이 해외여행을 많이 안 다니셨어. 그래서 그걸 낯설어하고 불편해 하시는 거야. 무조건 이유 없이 난 안 가겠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. 근데 거기에 굴하면 안 돼. 설득을 시켜서 무조건 가게 만들어야 돼. 온 가족이 다 힘을 합쳐서 설득을 시켜야 돼. 그게 첫 번째 난관이고, 두 번째 난관은 여행을 가잖아? 엄마 아빠가 애기가 돼. 나만 보고 있어. 자유여행을 갔다 그랬잖아. 낯선 곳에 가니까
이거 다음에 뭐해? 우리 어디 가? 뭐 먹어?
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봐. 다 나만 이렇게 보고 있어. 근데 그게 엄청 좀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. 일정대로 움직이기도 해야 되고 뭐 교통편이나 이런 것도 알아본 대로 해야 되고 내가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, 아, 다시는 자유여행으로 이렇게 부모님 모시고 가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. 그게 두 번째 난관이야. 마음가짐? 그 스트레스에 대한 마음가짐은 좀 준비를 하고 예상을 하고 싸울 것도 좀 예상을 하고 준비를 하고 가야 돼. 어찌됐건 저찌됐건 여행을 이제 잘 갔다 오잖아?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난관이 있다? 뭔지 알아? 또 가자 그런다? <laughs> 돈 또 모아야 돼. <laughs> 일정 또 짜야 돼.
지금도 너무너무 생생하게 그 여행 중 어느 하루 아침을 문득문득 기억하거든. 나는 침대에서 막 잠에서 깨서 눈을 뜬 상태였고, 우리는 엄마, 아빠, 나 가족이 셋이니까 방을 하나를 썼단 말이야. 엄마, 아빠는 연세가 드셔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잖아. 발코니에서 커피를 드시면서 이제 창밖을 보면서, 태국이니까 바닷가가 쫙 보이고 이런 view가 좋은 호텔 방이었거든. view를 보면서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시고, 막 새들은 지저귀고 있었고, 날은 너무 화창했고, 나는 침대에서 너무 포근하게 눈을 떠서 그 부모님이 대화 나누시는 소리, 새소리, 따뜻한 햇살 이런 것을 느꼈던, 우리 가족이 오롯이 행복했었던 그 순간을 아직도 떠올리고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너무 행복해. 평생 못 잊을 것 같고 그 한순간만으로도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 그런 경험을 꼭 했으면 좋겠어. 그런 추억을 꼭 남겼으면 좋겠어. 언니 아빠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? 안 계셔. 정말 그때 온 가족 여행을 한 번이라도 안 다녀왔으면 얼마나 사무치게 후회가 됐을까 그런 생각을 해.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잖아. 가족 여행을 계속 미루지 말고 꼭 한 번은 했으면 좋겠어. 우리가 번 돈으로, 내가 번 돈으로. 외동인 애들은 좀 혼자 부담스러울 수 있지. 그래도 또 아끼려면 한 달에 뭐 10만 원 정도 더 아껴서 저금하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. 옷 하나 덜 사 입고 외식하는 거 좀 줄이고 그러면, 그치? 형제 자매가 있는 애들은 얼마나 좋아. 나눠서 부담을 할 수 있으니까. 만약에 뭐 돈벌이 못하는 동생이 있다고 할지라도 한 달에 1, 2만 원, 3만 원 그 정도 아껴서 충분히 저금할 수 있지 않아? 하려면 할 수 있잖아. 얼마든지 할 수 있어. 같이 뜻을 모아서 부모님 부담이 아니라 내가 부담해서 가족여행 꼭 갔으면 좋겠다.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은 힘들겠지만 국내도 좋은 데 많잖아. 또 어디 갈래? 막상 정하기로 하고 장소 정하면서 각자 가고 싶은데 하나씩 언제까지 생각해서 아이디어 내보자 뭐 이렇게 가족 회의하는 것도 다 지나고 나면은 추억이고 재미고 그래. 알겠지? 꼭 시작해봐. 자, 부모님 모시고 여행 가려면 우린 또 존버 해야겠지? 내일도 존버. 안녕.